자, 방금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방송합니다. 자, 전 영상 하이스트 하고 끝냈었죠. 다음 이제 이 제시로 이제 제 혼자 동생은 다른 거 하고 하이스트, 하이스트, 아, 나 혼자 한 번만 하면 안 되나?
아, 지금 끝났어요. 안 돼요.
아, 하이스트를 돌님이랑 해보겠습니다.
이러세요.
빨리 제가 돌님 그거 할게요.
이렇게.
초대했어요.
빨리 빨리 때려, 빨리 때려.
오케이. 바로 갔습니다. 바로, 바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, 준비 완료. 준비. 공격 끝, 끊겼다. 아, 또 그런 거 아니지.
아, 설마 또 패배하는 건 아니겠지. 자, 저희가 일 편 영상에 비해서 이 편 영상은, 저 이 편 영상은 좀 짧게 찍으려고 그래요, 제가.
왜 설마가, 나 늦겠어, 근데.
아, 제시도 꽤 좋긴 좋은데, 이게, 이게 그 에임이, 내가 그 에임이 좀 있어, 내 에임이.
그리고, 제가 너무 가 있어요. 어? 어? 나 왜 죽어? 나 왜 죽어?
몰라? 나한테 왜 그래?
어,
어허. 어, 야, 잠시만, 저 불 뭐야, 저 불 뭐야. 아니, 불 막아, 불 막아, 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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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얘들 공격하고 있는 동안 제가 이 친구를
아, 와이파이 때문에 진짜 거 맞지?
아, 도대체 무슨 캐릭터를 해야 이게 응?
나 연기 나 연기 깎였어.
나도 연결.
나 한 개 깎였어.
아, 그래? 자, 저는 불 한번 가보겠습니다.
Wanna brawl?
아, 진짜 나 불, 콜트
And stay down!
자, 바로, 바로 가도록.
For pain and for glory!
또 너 늦게 시작하네.
아, 나 엘프리모 진짜 잘 쓸 수 있는데. 와이파이
아, 이게 도대체 무슨 캐릭터야? 써야 하는 거야? 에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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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로 쓸 수 있어. 너무 좋아.
와, 이거 또 지겠는데, 이거 이거 안 지겠는데.
Don't mess with the ball! Don't mess with me!
어?
You wanna brawl?
이게 한 개라서 뺏어야 되는데. 이거
Don't mess with me!
왜 안 먹어?
Angry Ball!
아니, 어쩔 수 없어.
어디 들어가 다시
어, 어, 어. 내가 좀 갈게.
With the ball!
도대체 누구를 찾아볼까요, 여러분?
Jess will fix it. Jess will fix it. Where will I put my friend?
조율, 조율님이 안에 들어갔고요. 저 바로, 야, 이거 하이스트 나 이길, 이길 때까지 절대로 안 끝내. 여러분들, 이거 하이스트 진짜 이길 때까지 절대 안 끝낼 겁니다.
Where will I put my friend?
결국 이기고 말겠어. 부들부들. 어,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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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 왔다, 이거 아니가. 그게 바로 전전대제. 이게 바로 왔다, 아니가. 조율아, 쟤 죽여줘.
Time to get constructive.
음, 야, 이거 잘하면 이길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저 이 판은 진짜 꼭 이기고 말 겁니다. 여기서 더 이상 지면은 승산이 없어, 승산이. 여기서 포탑 설치해, 빨리. 포탑 설치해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, 여러분.
Time to get constructive.
저 우리 팀원이 저 앞에만 뚫어주면은 좋은데. 자.
I'll get you.
Time to get constructive. Oh no! Technology wins.
아, 여러분, 이거 질 수 있겠는데.
Jess will fix it.
아, 이거 지면 안 되는데, 이번 판도.
Say hello to my little friend.
자, 일단 여기. 일단은 이거 제시 포탑으로 일단 여기 견제를 좀 해줘야 돼요. 자, 왼쪽에 셸리!
We can do this. Ladies score!
Nice! 여러분, 저희가 드디어 이겼습니다. 자, 제가 star player, star player. Nice. 와, 드디어 이겼다. <laughs> 영상 안 찍을 때 이기기 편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
Build and brawl.
자, 여러분, 이제 오늘 영상 브롤스타즈 영상은, 자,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까지. 그럼 여러분, 안녕! 예.